한 집에 산다고 같이 사는 걸까요?
지훈이 나와서 밥 먹으라고 해. 먹었어.
집에만 있으니까 답답해.
그치? 주말에 캠핑 갈까?
좋아, 좋아. 근데 캠핑만 빼고. 휴지.
물 좀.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 단 13분. 집에 있는 시간이 길어진 요즘 함께하는 시간을 늘려보세요. 행복한 집을 만드는 가장 좋은 방법은 가족과 가까워지는 겁니다. 한국주택금융공사.
이마라인, 모량, 컬러까지 디테일하게, 뒷머리는 페더라인으로 밀착되게. 불가능을 넘어 하이모.
제니피끄로 매일 피부 속 숨겨진 힘을 관리하고 있어요. 동안 피부 비결. 한 방울에 담긴 마이크로바이옴 과학을 만나고 강해진 피부 자신감. 어드밴스드 제니피끄 랑콤.
맛있는데 이유가 웬말.
내 입맛엔 너만 맞아.
It's Papa John's. 깊고 진한 아메리칸 소울 피자 파파존스.
우리 지역에 힘이 되는 금융이 있어요? 진짜요?
진짜 MG 진짜야. MG가 힘이 될 거야.
나를 위한 진짜 금융.
MG 새마을금고.
안녕하십니까. 새해 첫 일요일 MBC 뉴스입니다. 코로나19 신규 환자 수가 600명대 중반까지 내려왔습니다. 확산세가 다소 주춤하는 양상이지만 새해 연휴 기간 진단검사 건수가 30% 정도 줄어든 영향으로 해석돼 안심하기엔 이릅니다. 신정현 기자입니다.
중앙방역대책본부는 오늘 0시 기준으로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657명 늘어 누적 환자는 63,244명이라고 밝혔습니다. 600명대 기록은 지난달 11일 이후 23일 만에 처음입니다. 1,000명 안팎에서 등락을 반복하던 신규 환자 숫자가 어제 800명대를 거쳐 600명대까지 떨어진 데는 휴일 검사 건수가 평일보다 30%가량 줄어든 영향으로 해석됩니다. 여전히 곳곳에서 크고 작은 집단 감염이 속출하고 있어 감염 규모는 언제든 다시 커질 수 있는 불안한 상황입니다.
오늘 신규 확진자의 감염 경로를 보면 지역 발생이 641명, 해외 유입이 16명입니다. 거리두기 단계 조정의 핵심 지표인 지역 발생 확진자 숫자는 최근 일주일 동안 하루 평균 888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지난달 1,000명을 넘었던 것과 비교하면 크게 줄었습니다. 사망자는 전날보다 20명 늘어 모두 962명이 됐고 국내 평균 치명률은 1.52%입니다. 정부는 일단 현재 수도권 2.5단계, 비수도권 2단계인 사회적 거리두기를 오는 17일까지 2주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연말연시 특별 방역대책도 함께 연장하고 수도권에만 적용해온 5명 이상의 사적 모임 금지 조치를 내일부터 전국으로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MBC 뉴스 신정현입니다.
법무부는 어제 동부구치소에서 실시한 5차 전수조사 결과 수용자 121명이 추가로 확진됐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전체 교정시설 내 코로나19 감염자는 오늘 오전 8시 기준 1,108명으로 늘었습니다. 126명이 확진된 나흘 전 4차 전수조사에 이어서 5차에서도 비슷한 규모의 추가 확진자가 나온 건데 거리두기가 사실상 불가능한 구치소의 수용 환경 탓에 확산세를 잡기 어려울 거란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오늘 오후 1시 최고위원 간담회를 긴급 소집해 이낙연 대표가 언급한 이명박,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사면론을 논의합니다. 이낙연 대표는 오늘 최고위원 간담회에서 사면론을 사전에 논의하지 못했던 점에 대해 양해를 구하면서 당내 일각의 반발 여론을 설득해 줄 것을 요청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 최고위원 간담회에는 이 대표와 김태년 원내대표, 김종민, 염태영, 노웅래 최고위원 등이 참석합니다. 행정안전부는 지난해 12월 31일 기준 우리나라 주민등록 인구가 5,182만 9천여 명으로 1년 전보다 2만 명가량 줄어들었다고 밝혔습니다. 행안부는 출생자 수가 역대 최저치인 27만 6천 명까지 떨어진 데다 사망자 수는 30만 8천 명으로 늘어나면서 인구가 자연 감소하는 이른바 인구 데드크로스 현상이 나타났다고 설명했습니다. 반면 1인 세대는 급격히 증가했는데 2019년보다 61만여 세대가 늘어난 2,309만 3천여 세대를 기록했습니다.
휴일인 오늘도 강추위가 쉬어가질 않고 있습니다. 지금도 서울의 기온은 영하 4도 선에 머물러 있고 체감온도는 영하 7도까지 떨어져 있고요. 그 밖에 전주와 대구의 체감온도도 영하 5도 안팎을 맴돌고 있습니다. 차고 건조한 바람이 불어들면서 대기는 더욱더 메마르고 있습니다. 경북 울진 등지는 건조주의보가 경보로 강화됐고 경기도 남양주와 경북 내륙지방으로도 건조주의보가 추가됐습니다. 화재 나지 않도록 조심하셔야겠습니다.
오늘 전국 하늘 대체로 맑겠고 공기도 대체로 깨끗하겠습니다. 울릉도와 독도에서는 산발적으로 눈이 날릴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한낮 기온은 어제와 비슷해서 서울이 영하 1도 선에 머물겠고요. 이번 주는 갈수록 한파가 심해져 주 후반에는 서울의 아침 기온이 영하 17도까지 곤두박질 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뉴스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잠시 후 출발 비디오 여행 1부를 보내드립니다.
메이킨 효과. 장은 활발하게 부드럽게 몸은 가볍게. 메이킨 확실하지.